내려나신가 붐붐톡톡 붐톡입니다. 고급시계 2 오버워치 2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랜만에 녹화하니까 어색하네. <laughs> 아, 너무 오랜만이라서 설렌다. <laughs> 자, 가보자. 예.
부산으로 떠납니다.
오, 부산. 이번에는 무엇이냐? 오, 힐러. 나 그러고 보니까 요새 아나 빼고 다 쓴 것 같아. 응? 일단 우리 팀은 조합이 이러니까 일단은 내가 좀 전방위로 활약할 수 있는 키리코를 한번 보여줘야 할 것 같은데?
내 길은 내 손으로 찾겠어.
어? 이 킬은 내 손으로 찾겠어.
작은
이 정화 효과가 진짜 좋은 것 같아. 예전에는 뭐 아나, 뭐 힐 밴이라던가 이런 거 먹으면은 그냥 피하거나 기다리거나 뭐 해야 하잖아요. 이제는 이 정화 효과가 있는 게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.
1. 1라운드.
가자, 가자, 가자. 한조처럼 벽도 오를 수 있지. 메르시처럼 시프트로 날아갈 수 있지. 아나처럼 원거리에서 힐해줄 수 있지. 참 키리코 좋은 것 같아요. 오, 시작부터. 안 돼! <laughs> 오, 위도우 뭐야? 시작부터 더블 킬을 해버렸어. 오, 이거 좀 믿고 맡길 수 있는 그런 판인가? 어? 이거 잘하면 버스 가능할지도? 자, 거점 먹자. 호그 죽여버려! 그렇지. 괜찮아, 괜찮아. 와, 딜러가 잘하니까 편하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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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좋아, 좋아. 우와, 지금 위도우 지금 독보적이야. 어? 이거 딜량은 낮지만 킬 캐치를 잘하니까 이거 너무 좋잖아.
저쪽에 적이.
호그 또 나왔다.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브리기테 조심해. 야, 먹는다, 조심해. 젠야타 땅. 젠야타 땅, 젠야타. 그렇지.
햇살처럼 따스하죠?
야, 위도우 진짜 잘한다, 아까부터. 자, 호그 또 있고. 그리고 오버워치 1하고 다르게 이 핑 이거 찍을 수 있으니까 확실히 훨씬 좋은 것 같아. 예전에는 뭐 누가 여기 있다 하면은 그냥 채팅 치거나 뭐 보이스로 얘기하거나 해야 하는데 지금 핑 시스템이 있으니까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어디서 자꾸 날 때리냐? 아! <laughs> 아, 나 이런 거에 깜짝 놀라는 거 싫어요. <laughs> 아, 갑자기 튀어나와, 저 자식. 응?
에이.
자, 상대방에 한조가 있나? 아, 한조가 있네요. 위도우 하다 보니까 바로 한조로 바꿨나 보구나. 아, 호그 있다.
아, 나 저 모이라가 짜증나. 저 한조도 짜증나고. 야, 죽으면 안 돼. <laughs> 올라가 볼까? 오, 어떡해. 안 돼! 죽지 마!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야야야. 어사! 그치.
하는 중이에요.
안 되겠다. 민나오 미치베이크! 안 돼! 밀치지 마! 안 돼! 자리야 죽지 마! 아, 자리야 맞나? 어, 자리야 맞구나.
너무 많이 다치시는 거 아니에요?
너무 많이 다치시는 거 아니에요? 언니? 이 새끼 또. 안 돼! 피해! 피해, 피해. 그렇지, 살려야 해. 죽지 마! 자, 회심의 힐 해버리기, 아니? <laughs> 어쨌든 뒤통수가 아프더라니. <laughs> 그래도 역전했어. 다시 뺏었어.
끝났어.
그렇지. 와호, 나이스. 야, 1라운드 진짜. 아, 위도우 진짜 잘한다. 아, 물론 뭐 겐지도 잘하긴 했지만. 와, 12kill이야. 이거는 좀 믿고 갈 수 있겠다. 오케이.
5, 4, 3, 2, 1. 2라운드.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뭐야, 위도우에서 솔저로 바꿨네? 오.
별일 없죠?
자, 가보자. 솔저야, 조심해. 또 모이라 또 부채 날라온다. 아사! 바로 정화해버리기. 자, 아나 힐 밴 짜증나.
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.
아, 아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. 아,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아사야. 오씨, 죽을 뻔했네. <laughs> 겐지 죽었다. 아이씨. 그래도 상대 캐서디 잡았고요. 안 돼! 죽지 마! 놀래라. <laughs> 야, 이쪽 한조! 한조 좀 어떻게 해줘!
제가 지켜드리죠.
나 한조한테 또 원터킬 나기 싫어. 아! 아! 저격이 몇 마리야, 젠장! 아사! 아, 뭐야, 잘못 날렸어. <laughs> 미안해, 잘못 날렸어. 안 돼! 아, 미친 방어를 잘못 날려가지고 이상한 데다 썼네, 씨. 그래도 살렸어, 살렸어. 오케이, 오케이. 아, 호그 나왔다. 또 호그 나왔다. 안 돼!
아이, 또 이상한 데서 날렸어. <laughs> 자. 그렇지. 와, 솔저 triple kill. 좋아. 뭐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솔저야, 솔저야, 솔저야. 아이고야. 아, 따라갔는데. <laughs> 따라갔는데 죽었어. 자, 이쯤에서 힐량 한번. 아, 그래도 내가 힐량이 높네. 아, 그래도 우리 팀 브리기테고 되게 잘해주고 있어요. 오케이. 아, 뭐야. 쟤 왜 저기서 죽냐. 자, 한조 온다, 한조 온다. 우! 이쪽으로 온다.
もう大丈夫。
뭐, 大丈夫. 이쪽엔 아나가 있고 저쪽에는 한조 있고 미치겠네요. 으아! <laughs> 아, 면전에서 용가리가 튀어나오니까 개놀랬네, 쇼. 아, 이거 뺏겼는데 또?
재밌네.
이거 이렇게 되면은 캐리코에서 모이라로 바꿔볼까? 가자!
열쇠.
상대가 안 하다 보니까 좀 그렇긴 한데. 그냥 끝났네? 아닌가? 아사! 아, 뭐야, 게임 끝났네. <laughs> 아, 너무 잘해줬다, 우리 딜러들. 진짜, 이렇게 딜러들이 잘한 판 못 본 것 같아.
최고의
아, 한조. 상대 한조냐? 아, 상대 한조네요. 나 우리 팀, 뭐, 딜러들이 받을 줄 알았는데? 아, 이거 나 죽었을 때구나? <laughs> 이게 이거였구나. 아. 아우, 나 왜 이렇게 아까보다 추천 많이 받니? 아, 고마워라. 그래, 너네 딜러들 잘했쩡. 딜러들 진짜 너무 잘했어. 이건 인정, 확실히.
왕의 길에
아, 크리스마스 때 왕의 길. 기가 막히지. 자, 오랜만에 탱커인데 또 이 신캐를 안 쓰면 되겠나? 어? 라마트라로 간다.
마실 것도 있으면 좋겠지만.
4, 3, 2,
자, 가보자. 어디 한번 신캐 위험을 맛보실까? 어? 야, 시작부터! 우후! 이거나 처먹어! <laughs> 빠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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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어, 이 새끼? 어딨어? 어? 새끼들이 말이야, 아주 그냥, 어? 점령해야지. 방벽이야. <laughs> 야, 벌써 이렇게 밀어버리네? 응?
애들이 앞으로 안 와. 얘들아, 어디 갔니? <laughs> 얘들이 안 와. 야, 게임 시작한 지 30초 만에 거점 먹었다, 씨. <laughs> 저기 위도우 있다, 위도우. 상대 솔저는 위에서 때리는 걸 좋아하는구나. 아유, 아유, 이거나 처먹어, 자식들아. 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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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파, 아파, 아파. 자, 방벽 깔고. 2층에 있는 놈 조지겠습니다. 호두두두두두두두두. 이거나 처먹어. 중력장이야, 임마. 야, 상대 라인하르트는 뭐하냐, 아까부터? <laughs> 야, 너네 노니? 어? 야, 이거 연습 모드 아니야. 이거 게임이라고. 아, 저기 또 위도우 메이커가 있구만. 어? 아, 이거 shift 키 쓰면서 좀 근접 전투를 펼치고 싶은데 쟤네들이 가까이 안 오잖아. 이거나 처먹어, 자식들아. 중력장 처먹어. 우후. 야, 벌써 경유지에 도달했어. 이럴 수가. 안 돼. 아유, 빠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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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세. 가까이 끌어와주면 나야 고맙지. 뭐야. 졸립다. 궁극기! 어딜 도망갔어요? <laughs> 어딜 도망가니, 친구들아. 야, 화물 밀자야. 나 벌써 6kill이네. <laughs> 나 분명 앞에서 탱킹밖에 안 했는데, 어? 안 돼, 얘들아. 얘들아, 안 돼. 중력장 참아공. 그렇지. 확실히 소전 말고 이런 식으로 광역 기술이 있는 게, 아이고요요요요, 소전 말고 이런 광역 기술 가지고 있는 애가 있으니까 편하긴 하다. 근데 라마트라 내가 보기에는 금방 좀 너프 먹을 것 같아요. 너무 사기라 가지고 얘가. 어휴. 아요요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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아사, 이 스킬로 막아버리기. 빠세. 아, 나 죽어요. <laughs> 잠깐만, 그냥 시그마 하는 게 좋으려나? 여기서는 그냥 방벽 있는 애가 좋을 것 같은데. 자, 아다다다다다다다. 뒷라인을 노려야겠네. 그냥 오리사는 하지 말고 그냥 바로 시그마 해서 딜 흡수를 빨리빨리 해야겠다. 친구들아, 내가 왔어. 방벽빔! 오지마빔! 그렇지. 야, 흡수해버리기. 유후! 마, 돼지고 싶나? 여기 힐러들 좀 잡아봐. 힐러 잡자! 그렇지! 목표를 포착했어. 목표를 포착했어. 괜찮아, 난 너의 딜을 다 받아줄 수 있으니까. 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 호그야, 죽어 좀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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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너가 딜할 시간 없어. 때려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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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봐. <laughs> 공격기. 어여여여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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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괜찮아. 호그 앞에서 잘 버틴다. 얘는 왜 이렇게 잘 버텨? 이씨. 이 맥크리를 잡아야 하나? 아야야야야, 더럽게 아프네 진짜. 씨. 아, 진짜. 나도 앞에서 되게 잘 버티는 것 같은데 아닌가? 아, 맥크리 못 잡았어. 아이. 야, 나도 진짜 앞에서 잘 버틴다고 생각하거든? 아닌가? 야, 저거 잡을 수 있는데! 잡을 수 있는데! 아, 진짜 안 잡힌다. 와. 야, 너 무빙 좀 한다? 맥크리? 오케이. 야, 드디어 잡았다. 와, 씨. 드디어 저 맥크리를 잡았다. 저 얄미운 놈. 뭐야. 햄찌다! <laughs> 햄스터가 갑자기 튀어나왔죠. <laughs> 힐러들을 조진식으로 해야 할 것 같은데? 접근 금지. 접근 금지. 야, 지뢰 되게 못 들어가는데? 자, 앞으로 간다. 이구소!
아, 젠야타 초월 썼어. 아, 나 빠져야겠다. 씨, 잠깐만. 자, 일단 와사! 젠야타 초월 빠졌지? <laughs> 야, 그러면 예의 끝났지. 너네 궁극기 다 빠졌잖아, 이제. 너네 어떻게 할 건데? 우리 아나 죽는 거 아니지? 응, 내가 살려줄게. 야, 나는 뒷라인까지 봐주는 그런 탱커야. 어? 야, 트레이서도 있고 햄찌도 있고. 야, 나한테 궁을 썼어? 아나야? 응, 안 돼. 안 돼, 안 돼. 금지, 금지. 금지, 금지. 빠세. 야, 우리 팀도 다 죽었어. 아! <laughs> 궁 쓰려는데 죽었어, 씨. 자, 궁극기 이제 됐으니까 한번 가볼까? 어?
화물을 다시 움직여야 합니다.
자, 가자, 가자, 가자. 나 궁극기 있거든? 이 입구소! 우후! 아, 뭐야? 씨발. <laughs> 안 돼! <laughs> 아, 나 이거 제일 싫어. 궁 쓰자마자 죽는 거 나 제일 싫어. 아, 짱나네?
내 소전엔 포기란 없.
아, 짱나. 나 그냥 디바로 다 죽일래. 새끼들 다 죽었다, 씨. 나왔다! 베이비들아! 우후! Come on, baby! 그렇지. 얘들아, 형 왔다! 형 왔다고, 새끼들아! 어딨어? 어딨어! 어딨어, 새끼들아! 우후! 아, 미친. 야, 나 힐이 왜 안 들어오냐, 아까부터? 잠깐, 야야야야야야야야, 아! 아, 왜, 우리 왜 이렇게 초반엔 잘 싸우는데 후반에 왜 이렇게 구데기냐? <laughs> 아, 후반에 왜 이렇게 구데기야? 아, 상대 한조? 우리 한조야? 상대 한조야? 우리 한조구나. 아, 그러니까 여기서 되게 잘 싸웠거든? 와, 한조가 여기서 트리플 킬 혼자 다 했네. 그래, 여기서 다 밀었단 말이야. 근데 왜 갑자기 막판에 이렇게. <laughs> 이해가 안 가네. 응?
뉴퀸 스트리트로
뉴퀸 스트리트. 밀기맵. 밀기맵도 나쁘지 않지. 자, 그러면은 내가 요새는 맨날 뭐 메이만 하고 솔저만 했는데 이번에 또 오버워치 2에서 새롭게 바뀐 비빗 비빗 바스티온 출격. 바스티온으로 간다. 맨! 오, 뭐야 이거. 에코의 바스티온 뭐 옴닉 조합이야? 어? 비빗 비빗 이 세상은 옴닉이 지배한다. 비빗 비빗 로보로이드. <laughs> 아, 재밌네. Let's go! 가보자 가보자. 자, 숨어있지 말고 나와라. 우리 친구들 어디 있니? 오, 정크랫이다. 상대도 바스티온이야. 그러면 바스티온을 조져버리겠다. 그렇지. 자, 로봇 가져가자. 아, 나 정크랫 싫어. <laughs> 자, 힘내라 힘. 힘내라 힘. 젖먹던 힘까지. 아, 폭탄 좀 그만 날려. 폭탄 광아.
당연한 결과지만
뒤는 너희들이 알아서 맡아라. 난 앞에만 볼 거니까. 아닌가? 잡아야 하나? 어딨어, 어딨어, 어딨어. 짜짜짜짜짜짜. 와. 바스티온을 조져라! 짜자자자자자자. 그렇지. <laughs> 그렇지. 야, 상대 바스티온은 왜 변신 안 하냐? 아까부터 왜 그냥 기본 모드만 써? 왜 돌격 모드 안 하고? 오, 정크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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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크랫. 그렇지, 조졌어. 야, 상대 뭐야? 아니, 이걸 또 이렇게 하이패스를 해버린다고? 자, 언제 또 뒤에서 나타날 수도 있으니까. 얘들아, 얘들아. 그 화물은 너희 탱커들이 옮겨야 한 거 아니, 아, 탱커래. 힐러들이 옮겨야 한 거 아니니? 왜 내가 뒤에 있어야 하는 거야? 어? 바스티온 위에 있는데! <laughs> 마, 어설프게 들어오지 마라, 새끼. 오, 잠깐만, 오, 잠깐만, 오, 잠깐만, 오, 잠깐만, 오, 잠깐만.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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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퍼 있다, 리퍼 있다. 아이씨. 마, 새끼야, 뒤지고 싶냐? <laughs> 다 들어와, 이 새끼들아. <laughs> 근데 에코 있는데, 상대? 아, 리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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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퍼. 무서워, 무서워. 에코, 에코, 에코 잡아야 해. 그렇지. 아, 이놈의 둠피스트는 진짜. 야, 너희 새끼 오버워치 1에서 딜러 하다가 여기서 탱커 되니까 뭐 좀 날라다닌 거 같냐? 어? 야, 근데 상대 키리코 궁 썼다, 야. 어딨어, 어딨어.
아, 저 에코 더럽게 안 잡히네 진짜. 안 되겠다. 빠빠빠빠빰 빠빠빠빠빰 1, 2, 3. 아, 젠장. <laughs> 하나도 안 맞는데. 얘는 왜 여기서 자꾸. 야, 둠피 좀 잡어. 잡을 필요 없다. 그냥 밀자야. <laughs> 그냥 밀자. 아, 네, 아프잖아. 그렇지. 바티스트 잡았고. 어딨어, 애들? 애들 아까 뒤에 있었는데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<laughs> 잡았네. 야, 둠피다! 하요요요요요. <laughs> 야, 니가 막아도 내 딜에 못 버텨. 아, 잠깐, 아! 이거 좀 수치인데? 힐러한테 따였어.
놈들이 로봇을 차지했어.
야, 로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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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봇. 얘들아, 로봇 먹어야지. <laughs> 뭐해? 잠깐만, 나 여기서 좀 바꿔야겠는데?
사명이 필요한 법이다.
모든 군인에게 사명이 필요한 법이다. 솔저 아저씨 오버워치 1에선 멋있었는데 오버워치 2 되니까 수염 나가지고 좀 별로야. 그리고 좀 살찐 것 같아. 엄마야, 둠피 날라온다. <laughs> 야, 이 새끼야. 뭐야, 뒤에 있었는데 아까? 뭐야? 에코 있었구나. 우. 안돼! <laughs> 또 바티스트한테 죽었어. <laughs> 아, 이거 자꾸 수치사를 당하고 있어. 자꾸 힐러한테 죽어. 아, 빨리 합류하자. 어디서 또 바티스트 총 쏜 소리 들린다. 안 돼!
석양이
<laughs> 야, 어떻게든 죽이려고 계속 총 쐈는데.
석양이 친
아, 그래. 여기서는 좀 맥크리가 활약하기가 쉬운 맵이야.
될 거야.
폭탄 먹어라! <laughs> 아, 뭐야, 금방 끝났네. 에이씨. 뭐 정크랫으로 뭐 하기도 전에 끝났네, 뭐. 응? 자, 딜 그래프는, 아이고, 나 딜 왜 이렇게 낮냐, 씨. <laughs>
최고의 플레이.
아, 아까 그 뒤통수에서 그 궁 날리던 그거구나. 이 새끼 팟지 먹으려고 그냥 가만히 있었어. <laughs> 그래, 내가 여기서 얘 죽이려고 계속 이렇게 총 쐈단 말이야.
석양이 친.
이렇게. <laughs> 이 새끼 플레이 존나 웃기네. 난 할 일을 다 했다. <laughs> 이런 것도 아니고. <laughs> 자, 그래도 우리 힐러들하고 자리야 잘했으니까 자, 이렇게 칭찬 주고요. 자, 이렇게 오버워치 2 아주 재밌게 플레이를 했는데요. 그 전까지는 이제 하이라이트나 이제 팟지 영상만 계속 유튜브에 올렸는데 방송에서 하는 거는 처음이네, 생각해보니까. 아무튼 너무 재밌게 플레이했고요. 특히 신캐 라마트라 짱짱맨. <laughs> 아무튼 여기서 오버워치 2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었네요.